이곳은 고속도로입니다. 고속도로에서 앞차랑 간격이 좀 좁네요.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? 자, 갑니다. 오, 이런. 금방 사고 났네. 예. 앞에 가는 차가 휙! 아이쿠. 예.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만 앞에 요 차랑 차 세 대가 부딪혔네요. 차가 앞에 차 휙 피하고, 예, 피하고 한 대, 두 대, 세 대. 금방 사고 난 것 같습니다. 이 차가 막 부딪히네요. 이 사고 요 차랑 요 차랑 같은 보험사래요. 들이받은 블박차가 100%라고 그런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블박차가 안전거리를 충분히 지키지 못해서 잘못하긴 했는데요. 근데 앞에 차도 과연 잘못이 좀 있을까요? 아니면 블박차 100% 잘못일까요? 여러분들 의견 어떠신지요? 투표 시작. 과연? 그렇죠. 무조건 뒤에서 들이받으면 무조건 뒤차 100%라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. 많이. 일부가 아니라 오늘은 많이 계시네요. 14%나 됩니다. 앞차도 안전거리 지키지 못한 잘못이 있다. 네, 86%. 앞차도 잘못이 있죠. 앞차가 그 앞차에 안전거리 지켰으면 사고가 왜 나겠습니까? 안전거리 지키지 못한 차끼리 사고 나고 그 다음 차가 거리가 충분히 있으면 비상등 키면서 네, 속도 서서히 줄이든가 아니면 옆으로 피해가든가. 요 차에게 잘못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겠죠. 요 차. 요 차는 안전거리 지키지 못했지만 그래도 앞을 잘 보고 이야, 예, 요 차 운이 좋았죠. 운이 좋았던 이 차에게 잘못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고요. 요 차와 블박차 사이에 있어서는 요 차의 잘못 30% 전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블박차 운전자께서는 앞차 20, 블박차 80 얘기하시는데요. 앞차 잘못 20% 더 될 수 있어요. 앞차 잘못 30%보다 위로 올라갈 수도 있고요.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고요. 그래서 2, 3, 4, 그 중에서 하나일 것 같은데요. 이 앞차의 영상을 봐야 정확한 과실비율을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뒤에서 들이받으면 무조건 뒷차가 100%다? 그건 옛날 얘기예요. 아, 이 차가 안전거리 지켰으면 이 차를 왜 들이받겠어요? 그 앞에 두 차, 두 대가 부딪히건 말건 왜 사고 났겠습니까? 그래서 앞차에게도 일부 잘못이 있는데요. 같은 보험사니까 결국 어떻게 될까요? 블박차가 이 차의 보험사 상대로 소송해야, 그래야 법원에서 과실비율을 판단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이 앞차가 요 앞차를 가볍게 콩, 예, 저 뒤에서부터 오다가 더 앞차 사고 났네, 브레이크 킥 잡은데 탁, 예, 깻잎 한 장씩 콩 그렇게 했는데 블박차 꽝 들이받았다. 그런 경우는 예외입니다. 예, 그런 경우에는 앞차의 잘못이 요 차 이렇게 살짝 겨우 끼 살짝, 아주 살짝 콩. 그런 경우는 요 차에게 잘못이 빵이냐 10이냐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건데요. 그러면 지금은 그게 아니잖아요. 지금은 저 차가 콩! 예. 이거는요, 이거는 살짝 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까 요 차의 영상도 봐야 구체적인 과실비율을 알 수 있다고 한 겁니다. 그래서 제가 30% 전후라고 설명드린 겁니다.